이십일 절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뒤에요. 신약 처음 시작할 때 마태복음 다음이 마가복음, 그 다음이 누가복음, 그 다음이 요한복음. 그런 것도 조금 외우시면 돼요. 마가복음 이십일 절, 구 장 이십일 절, 이십구 절 말씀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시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할렐루야 잘하면 돼. 아멘은 뭐냐면 하나님 맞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입니다. 당신이 나를 구원했습니다. 할렐루야는 당신만 영광 받으십시오. 이것만 잘하면은 믿음 생활이 되거든. 근데 자꾸 엉뚱한 것들을 하려고 그러니까 힘들어. 이게 하나님을 알려고 그러면 뭐를 해야 되냐? 기도! 기도하면 하나님을 알게 돼요. 정말 알게 된다니까. 우리 아버님하고 저를 이렇게 만나서 아는 것처럼 기도를 하면 하나님 만나. 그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저처럼 딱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을 도와요. 정말 신기해요. 저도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살만 하려고 그랬다고. 생각해보세요. 마흔한 살 먹은 젊은 놈이 머리는 삭발하고서 제 손으로 밀었어요. 그리고 자살만 하려고 돌아다녔으니 육 개월을 우리 엄마 보시기에 어떻겠냐고. 아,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귀신에 대한 게 나와. 제가 그랬어요.
귀신 들려갖고 술을 먹고 온갖 집을 이 겨울철에 술을 잔뜩 먹고 길거리에서 잠을 자니 이게 살 수 있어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면 안 하겠다고 하는데 또 내 정신도 아니고 술을 먹다 보면 이게 제정신으로 마셔야 되는데 귀신이 하니까 별의별 적배들 다 하는 거야. 저도 정말 그런 삶을 살다 보니 우리 엄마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엄마도 굉장히 저를 갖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당신이 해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별걸 다 해봤죠. 근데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귀신짓거리라는 거야. 귀신짓거리. 귀신이 저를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하겠냐고. 한두 번 실수하면 안 해야지. 이게 사람인 거야. 근데 제 안에 귀신이 들으니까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죽으려고 하냐고. 그러니까 자살하려고 마음 먹어도 사람이 어떻게 자살하려고 마음을 먹겠어요. 귀신이 들으니까 내 안에서 너 죽어. 너가 살아있어, 살아있어져봤자 니네 부모한테 거리적거리고 네 자식들한테 거리적거려. 너 같은 걸 누가 받아주겠어. 이제 죽어. 죽으면 끝나. 깨끗해. 제 안에서 이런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거죠. 이게 귀신의 소리라는 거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자살 천국이라고 그래요. 자살 천국인데 정말 불쌍한 건 좀 나이 먹은 분들이 자살하면 그래도 살 만큼 살았지. 근데 저렇게 저, 지연이 같이 젊은 애들, 스물 몇 살 먹은 애들이 세계에서 일 등이래요. 그렇게 많이 죽는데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불쌍해요. 근데 걔네들 안에 지금 저 같은 이런 마음이 들어가는 거야. 야, 이 나라에서 살면 뭐해? 너 취직할 데도 없잖아. 결혼도 못하잖아. 이렇게 살아서 뭐 할래? 넌 소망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술, 마약 이런 데 빠져갖고 자기의 삶을 포기하는 게 이게 귀신의 역할이라는 거야. 귀신이 없다고 하지 마세요. 우리 고모가 무당이거든. 우리 큰 고모가 무당이에요. 무당인데 귀신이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귀신 정말 있어요. 뭐냐면 우리 고모가 작두를 타는 무당이야. 작두, 작두. 그런 거 보셨나 몰라. 아, 그 사람들 있잖아요. 귀신이 신이 내리면 막 어떤 막 자기를 막 깽가리 치고 막 북을 치고 막 할 걸 별걸 다 해. 그리고 딱 신이 내리면 귀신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사람으로는 여자가 할 수 없는 일을 해. 돼지를 딱 한 마리 잡은 걸 통째로 등에 딱 업고 작두를 타고 올라가요. 작두를, 작두를 손과 발 타고 올라가. 이게 이제 작두타기인데 여러분들 그래요. 힘이 좋으니까 작, 그 돼지를 낸다고 해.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 작두타기 하는 무당들은요, 이 작두의 날을 보통 가는 게 아니에요. 진짜 종이를 얹으면 싹 벼지게 그 작두를 그렇게 그 숫돌에다가 싹 갈아야 돼요. 혹시라도 좀 겁나서 그걸 무디게 하갖고 하면 진짜로 뭐냐면 이 팔, 손이 다 벼져요. 이들은 귀신의 힘으로 하기 때문에 이걸 해놓으면 귀신이 임하면 그거 하나도 손 안 대고 그 짓을 해요. 솔직히 그런 걸 보면. 근데 이게 사람의 일로는 되는 게 아니라니까. 귀신이 시키기 때문에 그 순간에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짜 그 무당들은 그런 거 안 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학습무당이라고 그러지. 학습무당은 가짜야. 그냥 점치면서 어떤 거 뭐 뭐라 그래요? 사주팔자 이런 거 해갖고 대강 해서 하는 게 그런 거고, 진짜 신내림을 받은 진짜 무당들은 귀신이야, 귀신. 그 짓거리를 한다는 거야. 그런 걸 보면서도 귀신이 없다고 하면 안 돼요. 귀신이 있습니다. 귀신이 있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아프게 하는데도 귀신이 역할을 하고, 부모 자식 간의 사이를 갈라놓는 것도 귀신이 하고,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것도 귀신이 하고, 귀신은 그렇게 악한 짓만 해요. 살리는 일은 안 해요. 우리 고모는 그 귀신이 그렇게 귀신하고 놀고 했으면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고모가 늙으니까 어떻게 되냐. 고모 자식들 세 명한테 지금 걔네들을 잡으려고. 왜? 우리 고모도 그 무당이 됐을 때는 그냥 무당이 됐을까요? 몸을 쥐어짜고 집안일을 안 되게 하니까 신내림을 받으면 산다고 그러니까 그 말에 신내림을 받는다고. 근데 쓸모가 없으니까 귀신을 이제 죽여버려. 죽이고 어떻게 하냐? 다음 자식에게 내려가는 거예요. 자식들이 지금 온통 병에 걸려서 애들이 세 명이 다 비실비실해. 이게 귀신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귀신은 절대 돕지 않습니다. 자기가 필요 있어서 잠깐 돕는 것 같지만 쓸모가 없으면 죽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십시오. 아니라고 하지 마시고 세상에 보면서 우연찮게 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없다고 해서요. 저는 그런 경험을 했어. 옛날에 잠자고 그러면 예수님 믿기 전에는 제가 잠을 잘 못 잤어요. 왜 못 잤냐면 이 조그만 요만한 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애가 잠만 자면 제, 저한테 와갖고 얼굴에 대고 이렇게 손가락 갖고 이러고 옆으로 쿡쿡 찔러. 그때는 그런 게 보였어. 그래갖고 그게 무서워서 처음에는 잠을 못 잤어요. 근데 나중에는 익숙해지니까 아버지 안 무서워. 자주 보니까 안 무서워. 그 귀신도 귀찮아. 그만해, 나 자야 돼. 나중에 예수를 딱 믿고 나니까요, 그 귀신이 오질 않아. 오질 않아. 이제까지. 왜? 제가 자살하려고 했던 거는 이 귀신 짓거리가 해갖고 제가 불면증이 걸려서 잠을 못 자갖고 그러거든요. 잠을 하루 이틀 못 자면 괜찮아. 제가 삼 년을 잠을 못 잤어. 수면제를 먹고. 이 귀신 짓거리를 하니까.
근데 예수를 딱 믿고 나니까 귀신이 도망가더라고요. 안 와! 안 와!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이거 진짜 건강해졌어요. 어, 여러분, 엊그저께 얼마 전에 제가 목욕탕을 갔거든? 목욕탕을 갔는데 목욕탕 가면 몇몇은 제가 목사님인 줄 알아요. 어떻게 알게 돼서. 저는 목사라고 안 하는데. 근데 그분이 한참 만에 보더니 그분이 그 일하는 데가 그 아버님 여기 종합병원 있죠? 거기 장례식장에 일한대요. 저가 저보다 나이가 한 살 어리다고 그러더라고. 한 살 어리대. 근데 그 사람이 저를 보더니 아우 목사님 반갑습니다 그래요. 한참 못 뵀는데 몇 달 못 봤거든요. 그분이 하는 말이 저한테 하더니 아우 목사님 얼굴 보니까 은혜가 많네요. 축복을 많이 받으셨나 이런 말. 그 사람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에요. 처음으로 처음으로 그런 말을 들었어. 한참 만에. 몇 년을 지금 만났는데 처음으로 목사님의 얼굴을 보니까 은혜가 넘친대. 축복받으신 것 같대. 뭐가 그렇게 좋은 일이 많으세요? 라고 하면서 반갑다고 저를 맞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면서 목사님, 나는 목사님하고 인사하고 얘기를 나누면 너무 좋대요. 왜 좋냐고 그랬더니 제 목소리가 그렇게 좋대. 목사님은 다른 분들하고 틀리게 목소리만 들어도 참 기분이 좋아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나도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교회를 다녔습니다. 지금은 안 다니지만. 근데 목사님을 요새 보니까 간만에 봤는데 얼굴이 정말 목사님처럼 변한다면 나도 다시 교회를 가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그리고 목소리만 들으면 목사님이 저한테 아무 말도 안 하지만 목소리를 들으면 인사하는 것만으로 기분이 좋아져요. 목사님 그 찬양할 때 생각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소리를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전에 제가 귀신한테 끌려다닐 땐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누구에게 영향력을 주는 게 아니라 야 오지마, 야 너가 있으면 별로 안 좋아 이랬었는데 예수를 믿으니까 어떤 일? 내 안에 보이진 않지만 귀신이 떠나가니까 예수의 빛, 생명의 빛, 행복의 빛이 들어오니까 사람들한테 그런 영향을 줘요. 사람이 사람대로 돼요. 오늘 아버님하고도 모시고 같이 올 때 이런 얘기를 나눴어. 아버님, 왜? 아버님이 일찍 나와서 계셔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한테 그러시는가 뭐냐면, 아니 목사님이 일찍 오니까 나도 일찍 나왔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도리예요. 제가 아버님보다 어리지만 저를 존중해 주냐고. 저는 또 아버님을 모시고 갈, 가려고 했으니까 일찍 가서 기다리냐고 일찍 가는 건데, 서로 이게 나이랑 상관없이 이게 서로 사람 간의 사람 간의 존중이라는 거야. 존중. 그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주고.
이것이 사람이 살아가는 일인데 이게 하나에 보면 말하지 않은 약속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람의 도리라는 거야. 준비하고 뭔가 배려하고 움직, 이게 법이 없어도 돌아가는 인간 살아가는, 밥을 먹을 때도 우리나라에 하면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고 밑에 사람이 먹고, 이게 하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 우리 인간의 약속들. 말을 안 해도 이것이 부모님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다 내려와요. 저도 사실 이런 걸 아까 아버님한테 말씀드린 게 저희 아버님한테 배웠습니다. 아버님이 이렇게 가르쳤고 없는 자들에겐 이렇게 하고 약한 자에겐 이렇게 하고 어른들 공경하라. 이걸 저도 아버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몸에 배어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도 아까 이것까지 말씀 안 드렸죠. 우리 자녀들한테 가르치는 것도 첫째가 부모 공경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어른 공경에 대해서. 어른 공경에 대해서 가르쳐요. 너희들이 어른만 공경해도 바깥에 나가서 공부를 잘해서 출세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 나가서 살아갈 때 어른을 공경하면 사람들이 너를 예쁘게 보면 너희들을 도와줄 것이다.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 그죠, 아버님? 사람을 잘 만나야 돼요. 잘 만나도 싸가지가 없으면, 싸가지가 없으면 하나님은 저 사람들 안 도와줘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걸 가르쳐요. 어른들 공경, 언제나 인사, 약한 자들을 도와라. 이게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뭐냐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으라고 인생에, 이 성경은 약속이에요. 약속. 약속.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게. 약속. 근데 니네들이 나를 믿으면 어떻게 살아라? 첫째, 저는 항상 그래요. 부모 공경. 부모를 공경해라. 자식을 절대 사랑으로만 키우지 말아라. 자식을 정말 사랑한다면 너희가 부모라면 회초리를 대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회초리를 대라고. 대신 노하지 않게 자식을 혼내라. 왜? 내 감정. 이거 우리 어머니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당신들이 부부싸움하면 저 두들겨 팼대. 그 어렸을 때. 그건 감정이야. 제가 뭔 잘못이 있다고 당신들 부부싸움 했을 때 저를 두들겨 패냐고. 그렇게 자녀를 가르치지 말라고 성경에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우리 어머니 이제 지난 일이니까 다 그렇다는 거야. 보면 자식을 혼내다 보면 정말 그걸 잘못한 걸 아니라 내 욕심, 내 감정으로 자녀들을 혼낼 때가 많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성경은 그래요. 자녀들을 사랑하면 매를 때리라고 해요. 대신 너의 욕심이나 너의 감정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 아이가 바른 길을 갈 수 있게끔 때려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없는 자가 너희 집에 오면 빈손으로 보내지 말아라. 이게 정말 어떻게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똑같은지 몰라요. 옛날 우리나라 사람들 말이에요. 자기 집에 와서 문을 두드려서 하룻밤만 잡시다. 그러면 자리를 내주고 없는 밭에서 나눠 먹었던 우리나라 사람들, 성경 말씀하고 딱 맞게 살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너에게 복을 주리라. 아까 아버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여자가 어떤 여자가 집에 들어오냐. 여자가 잘 베푸는 여자들이 있어요. 잘 섬기는 분자들. 남편이 뭐를 하든 친구를 데려다 잘 섬기고 막 그런 집들은 잘 돼. 왜? 하나님 말씀처럼 나눌 줄 알고 베풀 줄 알고 나를 낮출 줄 아니까. 성경에서도 하나님 약속이 뭐냐면 네가 사람들 앞에 나를 낮추면, 너를 낮추면 내가 높여주리라. 우리도 마찬가지로 싸가지 없는 것들은 자기 잘났다고 그래 나가보면. 근데 정말 자기가 겸손한 자들은요, 자기를 낮추고 사람들을 높여주고 사람들을 도와줘요. 그런 사람들은 정치를 해도요 표를 받아. 그렇잖아요 아버님? 그래요. 어디를 가든 신임을 받아갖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야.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믿음 생활을 교회에서 하면서 교회만 예배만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가 말씀하는 거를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하는 것처럼 따라가라 그래요. 그러면 내 부모도 공경해야 되지만 교회 안에 오는 어른들도 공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들도, 내 자녀가 아니어도 청년들이 젊은 애들이 내 자녀 돌보듯이 교회 안에서도 이거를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나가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겠습니까? 제가 아까 목욕탕에서 만난 분이요, 저도 나가면 억지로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저를 본다는 거예요. 저 지금 이 예산 시내에 제가 목사인지 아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목사라고 해서 양복만 입고 다니지 않아요. 추리닝도 잘 입고 다녀요. 옷을 잘 입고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의 행실이 중요해야 돼요. 그래야 존중을 받아요. 옷을 막, 그렇다고 제가 막 입고 다니지 않는 게 아니라 옷으로 자기를 감쌀 게 아니라 마음가짐, 자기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 되는 구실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목사라 해서 존중을 받는 게 아니라 그런 구실을 하고 다니고 얼굴에서 다 나타납니다. 눈빛에서, 말하는 거에서 다 나타나. 성경은 이런 약속의 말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야. 너희들이 이렇게 나를 믿는다면 이렇게 살아. 그럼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리라 라고 하시는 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설교할 때 예수 잘 믿으면 정말 잘 삽니다. 부족한 게 없어. 높임 받고 사랑받고 돈도 부족함이 없고.
몸의 질병도 치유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 이유 때문에 오신 거야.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서 그냥 십자가에서만 죽으셨을까? 아니요. 모든 저주를 내가 풀었느니라. 그 저주는 뭐냐면 죄의 저주, 죽음의 저주, 가난의 저주, 질병의 저주, 사람들하고 싸우는 저주, 이런 것들을 다 풀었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사람은 어딜 가든지 웃음을 줘요. 아까 그 목욕탕에서 했던 것처럼 거기서 만나는 분들 많아요. 어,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막 즐겁대요. 제가 그분들한테 설교 안 하거든요. 근데 말 한마디를. 왜? 내 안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사람들한테 그런 영향을 주는 거야. 저는 지금도 많은 심방을 다녀요. 왜 갈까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닌데 저를 왜 데려갈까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저 목사님은 기쁨이 있어. 저 목사님은 우리 집에 가면 집이 좋아져. 이런 것들이 예수를 믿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어딜 가든 존대를 못 받아. 가는 데마다 싸움이 일어나. 가난해. 질병이 있어. 이건 지금 내가 예수를 잘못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래요. 그래도 내가 약속할게. 왜? 너희들은 영원한 내 자녀니까 잠깐 내가 그걸로 너희들을 혼내는 거야. 얼른 잘못했다고 돌아서. 얼른 돌아서고 나에게 아버지, 너희 아버지를 믿고 내가 너희들한테 기회를 주는데 어떻게 주느냐면 예수라는 이름을 너희들에게 줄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너희 하나님인지 알고 도와줄게. 오늘도 뭐라 그래요? 참 삶에서 보면 내 일에, 내 일 갖고 힘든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가장 부모가 힘든 게 어디서 힘드냐면 자녀 갖고 어떤 일이 벌어질 때 진짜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아버지가 예수를 찾아왔어요. 왜? 자기 때문이 아니라 자녀 때문에 찾아왔어요. 내 자녀 좀 귀신 들린 거에서 풀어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이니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 좀 이것 좀 하실 수 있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뭐야? 나는 하나님이야. 나에게 오는 자에게 뭐든 할 수 있다. 믿고 해봐. 그러니까 저는 그런 믿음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믿음이 있지 않다고. 그러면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지금 믿음 없다고 하지 마세요. 믿음은 어떤 걸 훈련해서 생기는 게 아니야. 지금 하나님을 믿고 주님께 믿음 없음을 구하세요. 있는 척하지 마세요. 일이 안 되고 있다면 하나님 제가 이런 믿음이 안 되니 제가 할 수 있게끔 아버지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정말 내 삶의 문제도 문제지만 자녀의 문제가 있다면 아버지, 제가 믿음 없으니 근데 이 자녀의 이 고통을 보니 너무 힘듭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 어, 아버님 어머님 다 자녀를 위해서는 내 목숨도 아끼지 않으신 분들 아니에요. 이렇게 살아오셨던 분들 아니에요. 자녀가 어려운 일에 있다면 정말 오늘 본문처럼 아버지, 제가 믿음이 없어서 이제까지는 있었지만 이제 기도하오니 내 자녀 좀 살려주십시오. 내 자녀가 좀 바뀌어 주십시오. 오늘 귀신 들린 자도 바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자들이 물어봐요. 왜 우리는 귀신을 못 쫓았습니까? 왜? 이 아버지가 먼저는 예수에게 온 게 아니라 제자들, 예수님 제자들한테 갔는데 제자들은 못 쫓았어. 그래 예수님이 이래요. 한심하다 그래. 내가 언제까지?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런 귀신 쫓는 일은 기도 외에는 없다고 해요. 여러분들 기도 좀 해보세요. 정말 한 번, 두 번 하고 마시지 말고, 저도 마찬가지로 기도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저와 함께하는 자들이 많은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고 회복을 받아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기 때문에, 이 본문 말씀을 믿기 때문에. 우리 이 기독교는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들, 예수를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임이야. 근데 내가 예수를 믿고도 기도를 안 하냐. 내 자녀에 사람에게 문제 없는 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이게 약속이라고 해요. 오늘 성경에 기록된 말은 다 약속이야. 이런 이유는 내 안에 귀신을 쫓아야겠죠. 기도하십시오. 내 자녀에게 기도를, 귀신을 쫓아야겠죠. 기도하십시오. 믿고 기도하세요. 누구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귀신이 쫓겨나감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 명하니 이 자리에 같이 있는 더러운 것들 몸 밖으로, 또 모든 것들을 자꾸 저주를 일으키는 더러운 귀신들, 몸을 아프게 하는 귀신들 예수의 이름에 떠나갈지어다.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좋은 일을 주실 겁니다. 아멘. 네, 준비된 예물 주님 앞에.